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그 나라에 크게 흉년까지 들어가지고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이 말씀은 탕자의 비유입니다. 뜻없이 재산을 가지고 먼 나라에 가서 뭔가 해보려고 하는 사람의 마지막은 어떻게 될 것인가. 오늘 이 스토리를 쭉 보게 되면은 망해도 어디까지 망했는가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돼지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요, 부정타는 짐승이에요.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자 하는데 주는 자가 없더라. 완전히 버림받은 절망의 상황이죠. 다행히 이 자는 그 다음 단계로 올라가는 거예요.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먼 나라에 가서 자기 스스로가 다 망할 때까지 망한 다음에 하는 고백이에요. 사람들이 그냥 절망하고 말면 그대로 인생이 끝나버립니다. 그러나 인간이 마지막 절망의 순간까지 갔을 때에 하늘과 자신의 아버지를 생각할 수 있다고 한다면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게 살아날 수 있는 끈이에요. 여러분, 이게 은혜예요. 이 은혜를 입기 전까지 어떤 인간도 자신의 외로움과 고독에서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사도 바울이 고백한 건 뭐예요? 나는 죄인 가운데의 괴수다. 죄인 가운데의 죄인이다. 그것이 인간이 도달할 수 있는 가장 크고 깊은 의식의 세계예요. 거기에 도달하기 전까지 우리에겐 진정한 자유와 구원이 오지 않아요. 저는 평생에 죄를 짓지 않았기 때문에 의인이라고요? 그거는 몰라도 얼마나 눈이 어두우면 그렇게 인간이 고백을 하겠어요. 얼마나 교만하면 그러겠어요. 하늘의 은혜를 정말 알고 아버지의 은혜를 정말 아는 자는 누구일까? 돌아온 탕자입니다. 죄가 깊은 곳에 은혜가 깊은 거예요. 그리고 그가 크게 쓰임을 받아요. 모든 하나님의 큰 종들은 다 돌아온 탕자예요. 모세도 마찬가지. 무슨 뜻이었든지 간에 살인을 저지른 자였어요. 사도 바울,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러 돌아다닌 자였어요. 그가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받게 된 거예요. 누가 하나님의 쓰임받는 종이 되는가? 누가 하나님의 큰 은혜를 입게 되는 것인가? 그 반열에 들어간 모든 사람은 단 한 가지입니다. 돌아온 탕자라는 거예요. 그에게 은혜가 있고 희망이 있고 참됨이 있습니다.